사람이 다치면 병원에 가고 옷이 상하면 세탁소에 가는데 그럼 천으로 만들어진 인형이 다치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정답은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정답은 인형병원. 인형병원 토이테일즈는 아무리 망가진 인형이어도 뚝딱 고쳐주는 인형계 명의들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이랍니다. 이번 달은 특별히 유퀴즈도 함께 있는데요. 인형병원에 의뢰할 인형이 있다고 해요.
이 친구 이름은 뭐예요?
섬이야.
섬이요? 섬이 이렇게 이름 붙여준 이유가 있어요?
이거 제 친구 소민이랑 같이 나눈 인형인데 소민이가 솜이랑 발음이 비슷해가지고 이름이 이렇게 지어졌어요.
귀여운 곰인형의 귀가 찢어졌네요. 집에서 바늘과 실로 꿰매어도 되겠지만 이전처럼 완벽한 모습으로 돌아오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럴 때 필요한 곳이 바로 인형병원이죠. 토이테일즈의 원장 선생님께 지금 바로 의뢰하러 가봐요.
고.
좀 앉으시겠어요? 네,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귀가 찢어졌어요.
귀가, 예, 귀만 뜯어지고 이 귀만 뜯어진 거 하면 돼요?
네. 네.
이걸 다시 봉지에 밀링을 섞고 다시 뒤집어서 솜 넣을 거예요. 그게 고객들이 문의할 때도 보면 그냥 인형을 건져주세요 라기보다는 제 동생을 살려주세요. 돈이 얼마나 들어도 좋습니다. 살려만 주세요. 뭐 그 형제 자기처럼 식구처럼 생각하는 문의가 처음에 많더라고요. 처음에 저희들도 그냥 수선 개념이지 뭐 인형 치료 이런 개념은 아니었는데 문의사항 그러니까 그런 걸 가지고 있는 계신 분들은 이 인형에 대한 생각이 상당히 깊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막 모르고 처음에는 막 함부로 이렇게 들었잖아요. 기절하려고 그래요.
어.
그리고 이걸 솜을 갈게 솜을 빼잖아요.
네.
그것도 보고 우시는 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저게 대화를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그냥 단순히 인형 취급해서는 안 되는 거고 좀 더 진정성 있게 다가가야 되는 잖아요. 그래서 그거 아무래도 의인화하면 사람 치료하는 건 좀 신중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들 좀 더 신중하게 치료하고 신중하게 대하기를 위해서 그냥 그 치료 언어라든지 그런 식으로 다 의인화해서 바꿔온 겁니다.
네.
보통 이렇게 회복실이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laughs> 어머. 봐볼래요? 어떻게 됐는지 잘 한번 살펴보세요. 치료가 제대로 됐는지 부족한 게 있는지 한번 보실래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애들한테 나 인형병원 갔다 왔다, 진짜 재밌었다 이런 얘기하고 자랑해주고 싶고 인형 고쳐줘서 기분이 좋아요.
인형뿐만 아니라 어떤 것이든 남들에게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도 나에게는 대체 불가능한 소중한 것들이 있지요. 인형병원은 그런 소중한 인형과 인형병원에 담긴 인형 주인의 추억까지 보듬어주는 곳이었어요. 유퀴즈들도 대체 불가능한 소중한 애착 인형이 망가졌다면 인형병원에 방문해보세요. 그럼 안녕!
을지로 지식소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